쫄렸다.
추워서 그런가? 아, 그냥 긴장하지 마.
안녕하세요.
저는 NOVA 6기 유튜브 팀 조민희,
송대현,
정예진입니다.
안녕하세요. NOVA 6기 유튜브 팀 오지연,
이하얀,
전성민입니다.
반가워요. 저희 유튜브 팀은 한 달에 두세 개 정도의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있고요. 처음에는 기획을 합니다. 회의를 해가지고 어떤 영상을 올려야 그 시기와 맞는지 그런 걸 기획을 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촬영을 들어가죠. 기획했던 대로 인원 모으고 그리고 사람들끼리 시간 조율을 해서 촬영 날짜 잡고 촬영을 하고, 그렇게 만들어진 촬영본들을 팀 톡방으로 전달을 해서
그 담당을 정해가지고 이 영상은 누가 맡고 그 다음 영상은 누가 맡고 이렇게 순서를 정해가지고 순차적으로 그렇게 편집을 했던 것 같습니다.
편집한 영상을 정해진 날짜까지 영상을 올리고, 우선 1차적으로는 저희 팀원들끼리 그 영상에 대한 피드백을 남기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 담당 선생님께 유튜브 완성된 영상을 보내서 2차 피드백을 받게 됩니다.
피드백 받은 사항을 바탕으로 이제 최종 수정을 해서 업로드하면 끝 아닌가요?
맞습니다.
네.
그렇게 완성되는 유튜브.
네, 저희는 이제 유튜브 팀이라서 컨텐츠를 기획을 하고 편집까지는 저희가 하는데 사실 촬영은 저희로 한정된 건 아니고요. 네, NOVA 전체가 같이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촬영 계획했던 거대로만 이제 흘러가는 게 아니라서 좀 유동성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희 유튜브 팀 분위기는 어떤가요?
화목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얘들아 웃어.
얘들아 웃어.
아무래도 컨텐츠가 많아야 되다 보니까
다른 팀에 비해서 사람이 많아가지고 복작복작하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유튜브 팀 팀장인데 또 여기서 제일 막내라서 걱정이 많았거든요. 근데 다들 너무 오구오구 해주셔서 팀 분위기 매우
오구오구보다는 <laughs> 미니 씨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막내인데 카리스마가
호랑이 선생님이셔가지고.
지금까지 NOVA 6기 유튜브 팀 조민희,
송대현,
정예진,
오지연,
전성민,
이하얀이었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충북대학교 입학홍보대사 NOVA 6기 블로그팀 김민희,
하진영,
민주입니다.
일단 인스타팀과 굉장히 비슷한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차이점은 존재하는데요. 아무래도 인스타팀은 좀 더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끔 컨텐츠를 제작한다면 블로그팀은 거기서 담을 수 없었던 그런 자세한 내용들을 더 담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이 강하신 분들은 인스타 팀으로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글 능력이 더 좋은 분들은 블로그 팀에서 더 능력을 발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합니다.
블로그 팀은 카드뉴스도 제작하고 글도 더 많이 쓰기 때문에 다재다능한 팀입니다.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
네.
블로그 팀은 자신이 알아서 블로그 업로드하면 돼서 개인적인 시간이 좀 보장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분위기를 먼저 꼽자면 분위기는 저희 굉장히 화기애애하다고 <laughs> 생각을 하고요. 이제 내년 또 7기 친구들은 또 어떤 분위기일지 굉장히 또 궁금하기도 한데 저희 6기 블로그 팀은 굉장히 화기애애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블로그 팀은 아무래도 글로 쓰는 거고 수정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블로그팀 팀장 김민희,
하진영,
신민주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NOVA 6기 인스타팀의 박준용입니다.
인스타 팀장 김사영입니다.
인스타팀 황지영입니다.
<laughs> 저희 인스타 팀은요, NOVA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을 관리하고 있고, 저희 수험생분들께서 다이렉트 메시지로 상담이 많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런 것도 24시간 저희가 깨어있는 시간 동안 답장도 드리고, 노바 관련 활동 사진, 입시 모집 기간 같은 공지사항 등을 카드뉴스로 제작해서 업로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인스타가 이제 가장 접근성이 쉽다 보니까 간단하면서 간편하게 올릴 수도 있고 보는 사람도 간편하기 때문에 인스타 팀이 가장 좀 그래도 활발한 그 활동을 좀 중요시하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 사실 분위기를 할 게 개인 개인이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다 친해가지고 막내지만 아주 행복했답니다.
으쌰으쌰 해가지고.
<laughs> 그리고 3명이다 보니까 일도 그냥 더 일사천리하게 그냥 딱딱 배정해서 하는 느낌이라 진짜 어려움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NOVA 6기 인스타팀 김사영,
박준용?
황지영이었습니다.
해피 인스타팀!
많이 좋아해주세요.
내년에 저와 함께 하실 7기분들을 이렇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귀여워.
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학교 홍보대사를 꼭 하고 싶었는데 사실 충북대학교 학교 홍보대사는 해울이랑 노바랑 두 개가 있잖아요. 노바가 해울보다는 직접 고등학생들이랑 만나는 활동들도 많았고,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말하는 걸 좀 좋아하다 보니까 해울도 좋지만 노바가 나랑 더 맞겠다 싶어서 노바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생이 할 수 있는 활동 중에 좀 특별한 경험이 될 수 있는 활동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던 찰나에 여기 충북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노바 모집 공고를 보고 고민 없이 바로 지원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코로나19 시기에 대학 입시를 겪어봤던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저한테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 거에 아쉬움을 되게 많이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경험자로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입학 홍보대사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홍보대사분들을 되게 동경해왔고 학교 로망 중에 하나가 홍보대사를 해야겠다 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지원을 하게 되었다가 연임을 하고 연임하는데도 뿌듯하게 하고 있습니다.
대학교의 로망을 가지고 해볼까 고민하고 있었던 찰나에 노바를 그 전에 먼저 하신 선배님이 이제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해봐야겠다. 그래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하얀이랑 성민 오빠처럼 고등학교 때 홍보대사분들을 보고 나도 나중에 대학교를 간다면 홍보대사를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고, 그리고 조금 더 대학생활을 의미 있게 보내고 싶어서 했던 것도 있습니다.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홍보대사를 꿈꿔왔어서 대학에 들어왔는데 홍보대사가 이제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중에 입학 홍보대사를 선택한 이유는 가장 크게 고등학생들을 직접 만나서 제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 저에게 크게 다가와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아무래도 노바 5기를 하다가 연임을 하게 된 케이스였는데요. 홍보대사 활동하면서 굉장히 많은 친구들 만나고 또 같이 홍보대사 하는 친구들이랑 굉장히 좋았던 그런 관계가 있었는데 그런 거를 한 번 더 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이번에 다시 한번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저는 대학교 와서 기억에 남을 뜻깊은 활동을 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된 게 가장 크고요. 또 마침 동생이 고3이라서 제가 입학 홍보대사를 하면은 조금 더 동생같이 그런 학생분들의 입장을 공감하고 잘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노바 6기에 지원하게 된 계기는 노바 활동을 찾아보니까 수험생들 대상으로 홍보 활동도 하고 입시 상담도 하는 걸 보고 이게 학교에서 하는 재밌는 활동이겠다 싶어서 관심이 생겨서 한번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는 일단 코로나권이어서 수업도 비대면으로 했었는데요. 더 이상 이렇게 흐지부지 보낼 수 없다. 무언가 의미 있는 일을 해보자 해서 봤던 게 입학 홍보대사였고 이런 거 하고 싶다고 생각이 들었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항상 대학생활 로망 같은 거 생각하곤 하잖아요. 그때부터 대학교에 가면 꼭 하고 싶었던 활동이 홍보대사 활동이어서 노바 입학 홍보대사로서 고등학생들을 만나고 박람회도 가고 설명회 다니면서 제가 꿈꿔왔던 홍보대사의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노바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노바 장학금 아무래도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경우는 이제 금액이 될 것 같은데, 보통 금액은 최저시급 곱하기 이제 한 달에 36시간씩 이렇게 매달 고정적으로 받고 있고요. 주의사항은 이제 봉사장학생이라고 학교에서 근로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거랑 중복으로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학금이 있는 걸 알기 전에도 저는 홍보대사를 하고 싶어서 찾아봤는데 찾아보니까 장학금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더 와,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인데 장학금도 주네 하면서 좀 더 책임감을 가지고 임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힘들게 일하다가도 이제 딱 장학금을 받으면은 기분도 좋고 하기 때문에 장학금 때문이 아니라 장학금을 이제 기폭제로 해서 조금 더 열심히 활동할 수 있는 노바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거 옷도 다 받은 겁니다.
과잠도 줘요.
면접 꿀팁이라고 하면 일단 많이 웃고 옆에 분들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들으면서 공감을 하고 끄덕끄덕 거리면서 저런 답변을 할 수 있구나라는 식의 제스처를 보여드리고 했던 것 같아요.
노바가 무슨 일을 하는지, 그러고서 할 수 있는 SNS가 어떤 게 있는지 그거를 조금 어필을 했던 것 같습니다.
최면을 거세요. 나는 완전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최면을 거시고 면접장에 들어가면 더 자신감 있게 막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일 큰 거는 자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솔직히 아무것도 없었지만 자신감 하나로 붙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감 갖고 말씀하시면은 붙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1차에 자기소개서를 내고 2차에 면접을 보기 때문에 1차에 제출했던 진실된 내용들을 바탕으로 2차에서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저를 돌이켜보면은 많이 부족한 모습도 많았고 서투른 모습도 많았어요. 그래서 올해는 좀 더 성숙해진 모습으로 이제 새롭게 들어오는 노바 7기 분들에게 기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노바 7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학부모와 그리고 수험생들에게 어떤 선하고 또 긍정적인 영향력을 줄 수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큰 사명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수험생 친구들이 꼭 충북대학교 오고 싶어요, 아니면은 꼭 올 거예요 라는 말들을 들었을 때 충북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하기를 정말 잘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한 해 동안 너무나도 열정 넘치시고 학교에 대한 애정도 넘치시는 분들과 입학 홍보대사 6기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큰 영광이었고, 저 스스로도 한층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인생에서 잊지 못할 그런 제 인생에 있어서 굵고 선명한 한 줄을 남긴 것 같아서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회장을 맡으면서 연임을 했는데 아무래도 부족한 회장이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이 따라와준 동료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1년 한 11개월, 12개월이란 시간이 그렇게 긴 시간이라고 하면은 길기도 하고 짧다고 하면 짧기도 한데, 그래도 이런 시간들을 함께 하면서 또 새로운 경험도 해보고 그런 경험들이 이제 밑거름이 되어서 제가 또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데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이 홍보대사는 딱 이 대학교 2, 3학년 딱 이 시기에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너무 값진 경험을 했고 이를 바탕으로 저를 많이 성장시킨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노바 6기 분들도 다 너무 좋았어서 저는 행복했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번에 좀 코로나가 굉장히 코로나에 대한 규제도 많이 풀리면서 대외적인 활동이 좀 많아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가는 행사도 많아지고 저는 굉장히 이런 부분이 뜻깊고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활동 하나하나 할 때마다 에너지를 얻었고 제가 좋은 영향을 드리려고 했는데 오히려 제가 영향을 받아서 행복한 기억들이었습니다.
저는 대학교 와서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했었는데 이 노바 활동을 통해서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그 노바 좋은 사람들 만나서 되게 행복했습니다.
우선 노바 6기로 활동하면서 박람회나 설명회 등 다양한 행사에 참여하면서 유연하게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배운 게 가장 큰 것 같고, 또 우리 인스타 팀장님 지시대로 우리 인스타 팀이 같이 활동하면서 카드뉴스 제작 능력도 엄청나게 향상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일단 작년에 이어서 올해 2년째 노바로 활동을 했었는데 올해 이제 동생들과 함께 하니까 책임이 그만큼 더 막중했고 작년 언니들이 되게 약간 좋은 점을 많이 보여주셨어서 그 좋은 점만 따서 저도 똑같이 따라하는 식으로 했었습니다. 되게 이번에 부담감이 막중했어요.
저는 이제 1년 동안 활동하면서 정말 다양한 학생들과 사람들을 만났었는데 그 학생들을 대상으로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인 충북대학교를 홍보하고 소개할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고 1년 동안 좀 행복하고 뜻깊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감동적이네요.
아, 그럼 나도 추가할래. 저 노바 6기 사람 다 너무 좋은 사람들 만나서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고 정말 이것도 저 진짜 복이라고 생각해요.
아유, 그러게.
크게는 학교를 대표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애교심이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끝까지 책임감 있게 할 수 있는 분, 그리고 또 고등학생들 직접 만나서 에너지를 얻는 일이 정말 생각보다 더 뿌듯하고 좋은 경험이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하고 싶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그 매사에 항상 책임감을 갖고 행동하는 그런 분들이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학교를 대표하는 직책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책임감을 갖고 열심히 임해야 된다 생각을 해서 뭐 선생님들과의 그런 소통이라던가 아니면 우리 홍보대사 친구들과의 그런 관계 속에서 굉장히 항상 내가 먼저 나선다는 의미로 좀 그렇게 책임감 갖고 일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